얘 칼을 대시면 안 돼요.
음.
칼을 대면 안 돼요, 고객님.
끓는 물에다가 삼 분만 딱 데쳐주면 요리가 끝이고요.
끝이에요.
칼 대는 사람들은 혼나야 돼, 아주. 어.
<laughs> 오!
이거 탄력? 그리고 요거를 속을, 오, 와.
어머. 와, 오!
소시지인데 육즙이 나와.
다인아 먹고 싶었지?
너무 맛있다.
<laughs>
다인아, 이리 와. 소시지, 이리 와. 어, 얘기도 안 했는데 지금 혼자서 계속. 어때?
음!
말 시키지 마. <laughs> 다인아, <laughs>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
진짜 맛 너무 맛있어요.
음, 진짜.
<laughs> 애들 너무 잘 먹어요, 진짜로.
<laughs>
이게 입에 리치부어스트 넣고 있는 모습이 다인이나 뭐 애나 어른이나 뭐.